할머니, 사랑이 뭘까? 짜잔!
어머나, 아 이게 다 뭐야?
오랜만에 오는 소풍이라 내가 솜씨발이 좀 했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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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 응? 우리 아가는 남자친구 있어?
있었는데 헤어졌어.
겨? 아니 그새 남자친구가 있었어? 근데 왜 헤어졌대야?
네. 그냥 이별이 다 똑같지 뭐. 할머니, 사랑이 뭘까? 다음 남자친구 만날 땐 뭘 봐야 할까?
남정네 뭐 별거 있남? 착하고 너한테 잘해주고 성실하면 됐지.
착하고?
암만.
정말? 남자는 그게 제일 중요해?
하나 더 있긴 하지.
뭔데?
아, 얼굴.
아, 얼굴.
누구야 그 정머시기도 잘생기면 늘 아주 그냥 찌릿찌릿하다고 안 하냐?
응.
꼴값보다는 얼굴값이 최고인겨.
할머니, 나온 김에 프사 바꿔야겠어. 사진 좀 찍어줘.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응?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뭐야. 나 얼굴 완전 크게 나왔잖아.
아, 그게 뭐가 크다 그려. 홀쭉하구만.
배경도 좀 같이 나오게 날씬하게 좀 찍어줘. 아니, 할머니.
부모 없이 조부모와 함께 사는 조손가정 아이들을 위해 이번에도 암웨이가 나섰습니다.
이렇게 이거 하트.
꿈을 품는 아이들. 아이들의 건강과 영양을 지키는 것은 물론 국내외 문화체험을 돕는 드림 캠프까지.
이야,
아이들의 꿈이 꿈으로만 남지 않도록 암웨이가 든든한 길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거기서 준 거야?
그치? 참 좋은 세상이야.
아, 거기 사람들이 참 좋네. 미국인가 뭐시기도 보내준다며?
그런가 봐. 좋지? 영양제도 주고 학용품도 주고 드림캠프라고 해서 해외 연수도 보내준대.
아, 그래야? 음에, 대단하구만.